오늘도 만사형통 내 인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961년생 소띠 선생님들의 2025년 을사년 정축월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소띠 선생님들의 을사년 기운이 아주 좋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신년맞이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961년에 태어난 소띠는 신축년에 태어나 천간에는 신금, 지지에는 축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금은 정제되고 단단한 금속을 의미하며 예리한 분석력과 강한 집중력을 나타냅니다. 축토는 차갑고 견고한 흙을 상징하며 안정성과 현실적인 태도를 강조합니다. 신금과 축토의 조합은 소띠에게 신중하고 꼼꼼한 성격을 부여하여 꾸준한 노력과 현실적인 접근을 통해 목표를 이루는 데 유리한 구조를 형성합니다. 하지만 너무 신중하거나 완벽을 추구하면 결정을 미루거나 기회를 놓칠 수 있으므로 유연성과 결단력을 함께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2025년은 을사년으로 천간에는 을목이 자리하고 지지에는 사화가 있습니다. 을목은 신금을 깎아내는 기운을 가지고 있어 소띠가 새로운 변화와 도전에 맞서도록 자극합니다. 이는 소띠가 지나치게 안정된 상태에 머물지 않고 창의적 사고와 혁신적인 방향을 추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지의 사화는 축토와 상생하여 소띠에게 활력을 더하고 추진력을 강화합니다. 그러나 사화의 강한 에너지가 축토와 충돌할 경우 감정적 갈등이나 체력 소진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균형 잡힌 사고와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1월은 정축월로 천간에는 정화가 있고 지지에는 축토가 위치합니다. 정화는 신금과 축토를 부드럽게 조율하여 소띠가 지나치게 고집스럽거나 엄격한 태도를 완화하고 유연한 사고와 따뜻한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축토는 소띠의 기반을 견고하게 다지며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성과를 이루는 데 기여합니다. 이 시기에는 이상적인 목표보다는 실현 가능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철저한 준비와 현실적인 접근이 소띠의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보장할 것입니다. 재물운에서는 천간의 을목이 신금을 자극하여 창의적인 재정 아이디어를 제공하지만 동시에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투자 욕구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축토는 재정적 균형을 유지하며 장기적인 자산 관리나 부동산 투자를 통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은 1월 5일, 1월 8일, 1월 15일, 1월 16일, 1월 28일로 이 기간 동안 재정 계획을 세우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인관계와 귀인운에서는 을목과 사화의 조합이 소띠에게 새로운 인연과 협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는 것이 이 시기를 성공적으로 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소띠와 상생관계를 맺는 뱀띠, 닭띠, 쥐띠는 강력한 귀인으로 작용하며 이들과의 협력을 통해 실질적인 도움과 조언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뱀띠는 소띠에게 창의성과 유연성을 더해주며 닭띠는 세밀하고 현실적인 조언으로 소띠의 계획을 구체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쥐띠는 소띠의 안정성을 더욱 강화하고 새로운 기회를 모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반면 양띠, 용띠, 호랑이띠는 소띠와 조화롭지 않은 관계로 이들과의 상호작용에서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양띠는 소띠와 상충관계에 있어 의견 충돌이나 가치관의 차이가 나타날 수 있으며 용띠는 목표나 방향성이 달라 협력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소띠와의 관계에서 감정적인 마찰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필요한 경우 거리를 두고 신중하게 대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귀인을 활성화하는 길신 중에서 천을귀인과 태극귀인은 신축생 소띠에게 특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천을귀인은 하늘의 은혜를 상징하며 신축생 소띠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중요한 조언자나 협력자를 만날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대인관계와 사업에서 신뢰를 얻고 문제를 원활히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천을귀인은 소띠의 지혜롭고 민첩한 성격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중요한 순간에 필요한 판단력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천을귀인의 효과는 사주의 흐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현실적인 준비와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극귀인은 부귀영화를 상징하며 신축생 소띠가 어려운 난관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태극귀인의 기운은 예상치 못한 행운과 보호를 제공하며 사고나 재난으로부터 소띠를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장기적인 목표를 이루거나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안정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데 유리합니다. 건강면에서는 신금과 사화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체력 소진이나 감정적 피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충분한 휴식과 안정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겨울철에는 따뜻한 환경에서 균형 잡힌 식사와 가벼운 운동을 통해 건강을 지키는 것이 필요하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인 안정을 위해 명상이나 취미 활동을 병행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사업운에서는 을목과 사화가 제공하는 창의성과 추진력을 활용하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고 안정적으로 사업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천간의 정화는 소띠의 창의성과 실행력을 북돋아주며 지지의 축토는 사업의 안정성과 실질적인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업 활동에 적합한 날은 1월 2일, 1월 10일, 1월 20일으로 중요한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계약을 체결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이사나 자리 이동에 적합한 날은 1월 3일, 1월 9일, 1월 14일, 1월 19일, 1월 25일입니다.
이 날들은 천간과 지지가 안정적이며 새로운 환경에서 긍정적인 기운을 얻을 수 있는 날로 평가됩니다. 이사를 하거나 새로운 자리를 잡는 계획이 있다면 이 날짜를 활용하면 더 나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계약서 작성이나 문서와 관련된 활동에 좋은 날은 1월 7일, 1월 12일, 1월 15일, 1월 22일, 1월 28일입니다. 이 날들은 문서와 계약 관련 업무에서 신뢰를 얻고 실수를 줄이는 데 유리한 날로 중요한 법적 서류나 협약을 체결할 때 특히 유리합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 1월은 안정과 변화를 동시에 요구하는 시기로 신축생 소띠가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귀인과 길신의 도움을 받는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천을귀인과 월덕귀인의 기운은 신축생 소띠의 삶에 큰 도움을 줄 것이며 꾸준히 노력하고 신중한 태도를 유지한다면 안정과 성취를 동시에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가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소띠 선생님들, 요즘 세상이 참으로 힘겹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장사가 점점 어려워지고 수입은 줄어들며 마음은 답답하기만 합니다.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 지금 뉴스에서는 연일 좋지 않은 소식들이 전해옵니다. 그러나 이 혼란스러운 세상을 버틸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바로 사랑입니다. 살아가기 바쁜 나날 속에서 우리는 종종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소홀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가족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사랑한다, 고맙다, 소중하다는 말은 전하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지금이 바로 우리 삶의 이유입니다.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현재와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들에게 마음껏 사랑을 표현하고 아낌없이 감사를 전하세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바로 내 곁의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입니다. 드디어 을사년의 기운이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에너지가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 기운을 잘 활용하면 분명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무도 모르지만 삶의 여정에서 장애물 없는 길은 없습니다. 주어진 삶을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단단한 마음이 필요하며 단단한 마음은 건강한 몸에서 시작됩니다. 몸이 아프고 세월이 야속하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건강한 신체는 여전히 우리를 지탱해 줄 힘이 됩니다. 나의 눈빛이 또렷하고 열정으로 가득하다면 그 눈빛만큼은 언제나 젊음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며 오늘은 또 어떤 즐거운 일이 생길까? 라는 기대를 품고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그것이 삶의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희망은 삶을 기대하게 하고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희망이 생기면 삶의 활력이 더해지고 몸도 건강해집니다. 이 선순환을 위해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같은 운동을 꾸준히 하십시오. 날씨가 춥고 해가 짧은 계절이지만 옷을 따뜻하게 입고 바깥으로 나가 걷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가벼워질 것입니다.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세요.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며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십시오. 어린 시절의 나를 만나 꼭 안아주며 사랑한다고 말해 주십시오. 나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고 주어진 운명을 믿는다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힘을 얻게 됩니다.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들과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고 칭찬하고 웃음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속에서 내면의 안정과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평온하고 단단해질 때 그 기운은 내 삶 전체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1961년생 소띠 선생님들의 을사년 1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을사년의 기운이 아주 좋습니다. 올 한 해도 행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늘 건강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만사형통 내 인생 잘 살아봅시다.